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팀 차트 선수의 윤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 네이처셀 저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처셀 우리 주주분들 지금 답답해 하시는 분들 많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자, 그러면서 오늘도 현재까지 기간 조정의 흐름 살짝 빠진 상태이긴 하지만 그렇게 크게 걱정할 정도는 아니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가격 봐야 되겠죠. 자, 네이처셀입니다. 오늘 이만 칠천오백오십 원으로 출발했고요. 이만 팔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이만 칠천육백 원대 현재 거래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네이처셀 어제 살짝 올라와 주면서 기대감 상승했는데 크게 뚫지 못하고 다시 한번 지지선 아래로 현재 가격 조정, 기간 조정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과 함께하면서 수익 충분히 챙겨갔고요. 이 수익 나는 타이밍, 다음 타이밍 언제인지, 그리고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어떻게 되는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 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처셀 지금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게 결국엔 이 조인트 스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조인트 스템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외면받지만 에프디에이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그러면서 알엠에이티 지정됐었고 비티디 지정, 그리고 이에이피 지정까지 통해가지고 현재 구간까지 끌어올렸다. 그러면서 지금 미국에서는 이례적으로 이 에프디에이 삼 대를 승인하면서 상당히 기대감이 상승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조인트 스템 에프디에이 승인이 아닌데도 현재 환자들, 일부 환자들에 대해서는 실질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그러한 약품이 되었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이 약품 결국에는 에프디에이에서 통과가 안 되겠냐? 아니다라고 저는 바라보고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 한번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알엠에이티만 지정이 됐을 때만 하더라도 에프디에이 승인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대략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가량 된다고 합니다. 이 에프디에이에서 알엠에이티 지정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대략 오십 퍼센트 미만, 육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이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하지만 알엠에이티 결국에는 이 패스트트랙에 대한 장점 때문에 승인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다는 겁니다. 자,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죠. 비티디까지 지정됐어요. 비티디만 지정이 됐을 때에 확률이 확 올라갑니다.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간다라고 제가 한번 설명드렸어요. 근데 알엠에이티랑 비티디까지 동시에 지정이 됐다라고요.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승인 확률이 지금 현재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
자, 이거는 기존에 승인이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이 되었던 약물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대략적인 승인 확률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에이피 승인까지 받으면서 실질적으로 지금 기대하는 바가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까지도 올라왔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도 제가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게 중요한 미팅들이 아직 많이 남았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근데 이 중요한 미팅들 결국에는 수익이 나는 구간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자, 제가 이거 그어드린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아시나요? 이거 우리 함께 하시는 네이처셀, 우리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 주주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제가 이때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이건 매도 타점이죠. 제가 이때 매도 타점 정확하게 드렸죠. 자, 이때 에프디에이 미팅이 있었습니다. 자, 근데 이 에프디에이 미팅을 통해 가지고 이거 끌어올렸다라고 이야기 드려요. 자, 당시에 사월 이십일일입니다. 원래 이 전주에 있었어요. 금요일쯤, 목요일 금요일쯤에 있었는데 이거 월요일 됐는데 오르지 않고 내려갔어요. 자, 그러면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께 말씀드렸죠. 자, 네이처셀 여러분 지금 담으세요. 빨리 매수하셔야 된다고. 이거 올라간다. 왜? 미팅 결과를 아직 얘기 안 했는데 미팅 결과 긍정적으로 이야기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화요일에 딱 나왔어요. 근데 화요일 거의 늦은 타이밍에 나왔던 걸로 기억해요. 자, 그러면서 한 번 더 올라간다. 근데 대신에 우리 수요일날 바로 매도하자. 이거 그때 매도하고 이거 이 매도하자마자 다시 한번 가격 조정이 있어지니까 이때 다시 한번 매수 타점 여러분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충분히 수익도 계속해서 가져갔다라고 이야기 드리죠. 자, 근데 이게 결국에는 미팅 하나로 여기까지 끌어올렸던 게 계속해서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에프디에이 미팅 하잖아요. 에프디에이 미팅 할 때마다 긍정적으로 이야기할 수밖에 없다라니까요. 왜냐하면은 지금 네이처셀 준비를 너무 철저하게 잘하고 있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 긍정적인 결과로 인해 가지고 우리는 수익 구간 계속해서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제가 다음 미팅은 이제 이야기되는 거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뭐 한다? 결국엔 이 씨엠씨 이제 이야기할 거다. 씨엠씨가 이제 공정 관련해가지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자, 이 공정 관련해가지고도 지금 네이처셀 준비 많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물론 이거 처음에 에프디에이에서 긍정적으로 바라보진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씨엠씨란 게 결국엔 네이처셀 문제만이 아는 걸로 잡힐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이처셀이 이 원료에 대한 준비까지 철저하게 했다라고 하면은 에프디에이에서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데 이 원료에 대한 것까지 보는 에프디에이이기 때문에 상당히 준비를 잘해야 된다. 근데 네이처셀 지금 준비까지 철저히 하고 있는 모습 보고 있으면은 이 씨엠씨 관련해가지고도 긍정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러면서 어차피 결국에는 에프디에이 최종 승인까지는 어느 정도 기간이 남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십육 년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이십육 년보다 늘어질 순 있죠. 왜냐면은 삼상 결과가 결국에 나오는 건 이십육 년이니까 이십육 년 삼월과 팔월 정도로 알고 있는데 그거 이후에 이제 최종적으로 에프디에이에 승인 요청을 할 수 있는데 바로 안 될 수도 있긴 하죠. 이십칠 년, 이십팔 년까지도 늘어날 수 있지만 지금 네이처셀이 가지고 있는 게 뭐다? 패스트트랙 권한을 갖고 있잖아요. 이 권한을 갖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빠르게 시장 진출을 할 수 있다. 그리고 혁신치료제까지 받았기 때문에 바로 시장에 진출해도 이상하지 않은 그림이다. 그리고 이에이피 동정적 사용 승인까지 가져왔잖아요. 이 승인 결과를 통해 가지고 지금 결과를 바로 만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네이처셀은 제가 뭐라 했습니까? 지금 단기적으로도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면서 우리가 나중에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모멘텀 또한도 살아있다라고 제가 우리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우리 함께하는 주주분들, 제가 우리 주주분들께는 계속 말씀드려요. 우리 소통방에서 제가 이야기하는 게 뭐다? 결국엔 수익 가져가는 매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제가 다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까? 이거 아직 못 받고 계신 분들 여러분들 받아가시라는 거예요. 제가 이거 주는데 여러분들께 뭐 돈 달라고 하냐, 그런 거 없다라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 영상으로 수익을 창출하기 때문에 부탁드리는 거 딱 하나잖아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더 좋은 영상과 여러분들 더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혜택들 드리니까 구독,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린다고요. 자, 그러면서 함께하는 방법도 어렵지 않죠. 원래 폼으로 받았었는데 이거 폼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제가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제 번호로 여러분들 받잖아요. 윤선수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우리 소통방에도 초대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네이처셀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제가 매일 아침마다 급등주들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원래 기존에 자리만 차지하던 분들 다 내보냈어요. 그러면서 신규적으로 여러분들 새로 함께하는 분들 모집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자리 차지하시라고요. 자리 가져가면은 수익 충분히 챙길 수 있으니까 우리 어머님 아버님 여기 들어와가지고 수익 충분히 챙길 수 있는 정보들만 제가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 윤선수만 찾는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제가 충분하게 수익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 안 들어오신 우리 주주분들 함께 하셔가지고 꼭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네이처셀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계단 형식으로 오르고 있는 추세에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러면서 앞선에 있었던 알엠에이티 지정, 비티디 지정, 그 사이에 이에이피 지정 있었는데 이거는 잠깐 이슈성으로 그 잠깐 수익 가져가고 말았다. 그러면서 지금 매수 우리 가져갔죠. 그러면서 우리는 이제 수익 구간 바라보고 있는데 다음 수익 구간이 어디냐, 결국에는 식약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제가 이전 영상 이후로 계속해서 말씀드렸다는 겁니다. 식약처 결국에는 결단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는 이 타이밍이 왔다. 다음 주 되잖아요. 식약처 이제 곧 결과를 발표한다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이 조인트 스템에 대한 허가 기상도 결국에는 다음 주 안에 결론 나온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식약처에서 지난달 이십삼 일에 조인트스템 품목 허가 효과와 안전성 등 허가 시 타당성 여부를 주제로 회의 진행됐다. 그러면서 이 결과를 이번 달 안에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일 개월 안에 해야 되는 조항이 있기 때문에 분명하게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제가 이야기 드리잖아요. 지금 이 조인트스템에 대해 가지고 에프디에이에서는 정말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 이례적으로 세 가지 동시에 승인하는 이례적인 결과까지를 낸 이 약물을 식약처에서 다시 한번 거절한다, 거부한다 라고 했을 때는 뭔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여러분 대통령께도 이거 메일 썼다니깐요. 이거 관련해가지고 우리 주주분들과 함께 메일 써가지고 조인트스템 이거 식약처 정말 나쁘게 바라보는 거 이거 잘못된 거다라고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충분히 수익도 가져가고, 그리고 조인트 스템으로 지금 치료할 수 있는 사람들 치료해야 되는 목적이 있는데 이거 또 거절한다? 그러면 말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한국 시장, 한국 줄기세포 시장 죽이는 것밖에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일본은 되게 긍정적으로 많은 줄기세포 치료 약물들을 도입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는 뭐 하고 있냐는 거예요. 이거 식약처 분명하게 이거 반성해야 되고요. 충분하게 허가가 될 수 있는 품목인데도 허가를 안 한다? 이거 분명하게 문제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 문제 다음 주에 분명하게 해결될 거라 저는 믿고 있고요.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이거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 지켜보자고요. 이거 분명하게 수익 크게 가져갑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터지잖아요. 식약처 터지잖아요. 오만 원 선 바로 올라갑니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알엠에이티로 올라갔던 거 이만 오천 원 선 돌파해가지고 여러분 이만 칠천 원 선까지 올라갔던 이 역사적 시점이 있어요. 그러면서 가격 조정 맞았지만 비티디 지정 이후에는 여러분 삼만 이천 원 선까지 올라갔다고요. 이거 우리 기억해야 된다. 자, 그러면 다음 이슈로는 오만 원 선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고요. 다음부터는 이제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사이에 뭐한다? 기간 조정의 흐름 있어진다. 이 기간 조정 흐름 가운데서 에프디에이 미팅을 통해 가지고 우리는 또 수익 구간 가져간다라고 저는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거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 수익 가져가는 거예요. 이거 함께 하면은 여러분들 손해 절대 안 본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거 분명하게 말씀드려요. 네이처셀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제가 계속해서 일 년 동안 수익 가져가고 있고요. 우리 함께 하시는 주주분들 제가 수익 충분하게 계속해서 챙겨드리고 있다라고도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러한 것들 놓치지 마시고요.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가자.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어머님, 아버님들 손해보지 마시고 함께 해가지고 수익 가져가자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하는 방법 어렵지 않죠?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제 번호로 여러분 윤선수라고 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 함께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요. 함께 꼭 하셔가지고 수익 모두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오늘 아침에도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 주주분들과 함께 뭐 했다? 급등 종목들 알려드렸다는 거죠. 네이처셀 오늘 하루 동안 수익은 못 가져가지만 네이처셀뿐만이 아니라 제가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 받아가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도 세 가지 종목 알려드렸죠. 자, 어떤 종목들 알려드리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선수 단체 문자 보내는 사이트가 되겠고요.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급등 종목들 알려드린다는 거죠. 자, 오늘 이십사일 여덟 시 사십일 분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보내드렸고요. 원래 삼백 분 넘게 보내드리는 거 이번부터 백십사 분 줄여가지고 이제 연락 주시는 분들만 해가지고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번호로 윤선수라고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급등 종목들 올려드린다는 거죠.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중앙첨단 소재 알려드렸고요. 중앙첨단 소재의 이 리튬 공급 감소 여파로 리튬 가격 상승 지속적으로 기대된다라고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하루 동안 수혜볼 수 있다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입니다. 두 번째 종목 에이비엘 바이오 되겠습니다. 이 에이비엘 바이오 뇌혈관 장벽에 대한 셔틀 플랫폼 그랩바디 소개하면서 기대감 상승된다, 그러면서 수혜 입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렸고요. 그리고 마지막 종목입니다. 한택이 되겠고요. 한택 엘엔지 수출 제한 해체되면서 플랜트 시장 성장 기대감 된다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세 종목 알려드렸는데 여러분들께 매수가 뭐했다, 시초가에 여러분들 들어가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매도는 여러분들 지금 수익 난다라고 싶을 때에 매도하셔라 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러면서 분명하게 정말 자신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게 한 종목당 못해도 삼 퍼센트 그리고 많게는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 세 종목들 오늘 하루 동안 수익 얼마나 가져갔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이죠. 중앙첨단소재 되겠습니다. 중앙첨단소재 오늘 이천팔백사십오 원으로 출발했었고요. 삼천오백구십 원까지 올라갔었고 현재 가격 삼천오백삼십오 원에 거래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벌써 이 한 종목만 가져갔어도 오늘 하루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 지금 매도를 하더라도 여러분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제가 이렇게 쉬운 종목들만 여러분들께 아침마다 알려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러면서 두 번째 종목도 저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에이비엘 바이오죠. 자, 에이비엘 바이오 오늘 칠만 사천육백 원으로 출발했었고요. 구만 삼천구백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었고 현재 가격 팔만 구천사백 원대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에이비엘 바이오 또한도 오늘 하루 동안 지금 매도를 하더라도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다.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린 종목들 정말 크게 다 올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두 종목만 알려드렸냐? 아니죠. 한 종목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저희 어떤 종목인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한택 알려드렸습니다. 한택 오늘 삼만 사천육백오십 원으로 출발했었고요. 십사 퍼센트까지 오른 사만 칠백오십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서 현재 가격 삼만 구천사백오십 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자, 한택 또한도 지금 매도를 하더라도 십 퍼센트 이상. 자, 오늘 하루 동안 이 세 종목 잡았잖아요, 여러분. 그럼 몇 퍼센트입니까? 대략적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 자, 그러면은 오늘 하루 동안 내가 백만 원 투자했잖아요. 여러분 오십만 원 수익 가져가는 거예요. 내가 천만 원 투자했잖아요. 그러면 오백만 원 수익 가져가는 거라니까요. 제가 이러한 종목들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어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이럴 때에 수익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냐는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여러분들께 뭐 돈 달라고 하냐? 저 그런 거 절대 없다라고 했어요. 금전 요구 그런 것도 절대 없다라고 했다는 겁니다. 제가 부탁드리는 거 딱 하나자요. 삼 초면 충분한 거. 여러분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다른 거 안 필요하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가져갈 수 있는 혜택들만 드리니까 이러한 혜택들 여러분들 누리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함께하는 방법 또한도 어렵지 않다. 원래 폼으로 받았어요. 지금 영상 더보기란 설명란에 제가 폼 남겨드리긴 했는데 그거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제가 연락처 남겼잖아요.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여러분 윤선수라고만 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정보들과 혜택들 그리고 많은 급등 종목들도 올려드리니까 수익 많이 많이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구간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수익 충분하게 챙겨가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